안녕하세요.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. 오늘은 칠월 오일 오후입니다. 일요일 오후인데요. 제가 부족한 영상 올린 다음에 빨리 만회를 하려면 이렇게 부지런히 예쁜 영상 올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우리 집에 그 와가지고 지금 제가 올린 꽃이거든요. 그때 농, 그 꽃집에서 이 호접란을 그때 열다섯 개인가 언제 주셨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다 자식, 제가 관리를 하다가 이 꽃까지 올렸는데요. 노란 꽃이 굉장히 진해서 너무너무 예쁘네요. 세상에. 이 옆에 있는 하얀색하고 같이 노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지금 꽃이 얘는 다섯 개가 올라왔는데요. 다섯 개가 다 싱싱하게 잘 크고 있는, 잘 피고 있어요. 근데 이 화이트 퀸은 꽃, 이것도 꽃이 다섯 개 정도 왔었거든요. 근데 하나는, 어, 다시 피어서 갔는데요. 하나는 피기도 전에, 두 개는 피기도 전에 이거는 졌어요. 근데 얘는 약간의 조금 연약하네요. 야들야들 굉장히 연약해요. 근데 얘는 굉장히 힘차 보여요. 꽃 자체가 싱싱하게. 그래서, 어, 꽃 뿌리 상태를 보면 얘가 뿌리 상태가 별로 굉장히 빈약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분갈이를 이쪽으로 하면서 뿌리가 분약하기 때문에 수태를 조금밖에 안 올리면서 수태를 조금 올리면서 자리가 이렇게 흔들흔들 하니까 이 숯으로 자리를 잡아주려고 제가 이따 끼워 넣었거든요. 사실은 균형 잡아주려고 이 숯을 여기다 넣었는데 이 숯으로 균형 잡기, 균형 잡으려고 넣었던 그 숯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살균 작용도 해줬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약간의 그 과습을 방지해줬던 것 같아요. 수분, 숯은 약간 제습제 역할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물을 만약에 주더라도 약간의 숯이 물을 흡수를 하면서 이 뿌리가 그쪽으로 활착이 되면서 굉장히 건강하게 자란 것 같아요. 그래서 꽃도 이렇게 싱싱하게 건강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이 화이트퀸 얘도 이번에 꽃이 지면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멋모르고 어, 바크하고 숯하고 그 오십 대 오십으로 좀 섞어가지고 제가 했는데 그 공간을 사이사이 공간을 제가 더 현재 뿌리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뿌리 꽃이 굉장히 연하게 야들야들하게 연하게 핀 것 같아요. 보시기에 얘는 굉장히 연약한 여인 같고 얘는 굉장히 힘이 강한 남성 같아요. 육안으로 봤을 때.
굉장히 건강해 보이고 얘는 너무 하늘하늘하니 어, 연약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리 점검을 어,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풍란하고 호접란도 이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뿌리 점검을 해줘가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 어때요? 그리고 잠깐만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저기 상처받았던 그 호접란이잖아요. 그때 치유해 주려고 무지하게 노력했는데 이렇게 지금 잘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. 세상에 여기서 또 다시 소생하고 있답니다. 완전히 모습을 드러냈어요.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. 예, 올여름 잘 견딜 수 있도록 잘 응원해 주실 거죠? <laughs> 얘는 뭐냐고요? 얘가 지금 수태를 업었어요. 고아촉이 수태를 업었어요. 왜냐면 얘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죽었잖아요. 지금 여 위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죽어버렸거든요. 꽃대가. 그런데 거기서 지금 살려고 붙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뿌리까지 지금 나오는데 제가 너무 힘이 부족하면 안 되잖아요. 얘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얘가 뿌리가 아니 잎이 세 개나 지금 나와가지고 잘 크고 있는데 뿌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방법이 없어서 수태로 업었어요. 물을 촉촉하게 적, 적셔가지고 여기다 그 여기 꽃대 묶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묶는 걸 살짝 숯을 물로 적셔가지고 여기다 업어주고 업어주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뿌리가 상당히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얘는요. 얘도 덩달아서 아직 얘는 뿌리는 안 보이는데요. 얘도 지금 같이 업어줬거든요. 수태를. 그랬더니 이 그 잎이 나오는 게 굉장히 성장이 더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인위적으로 같이 협, <laughs> 협, 협동 작업, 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제가 예, 호접란이 어, 스스로 힘을 내는 거 하고 제가 인위적으로 수태를 업어서 이렇게 지금 같이 어, 영양 공급을 해주고 있답니다. 여러분 이 방법 어떤 것 같아요? 괜찮죠? 나중에 제가 뿌리 공개해 드릴게요. 뿌리가 좀 많이 컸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지금 관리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잘 될 거예요. 그렇죠? 자, 꽃도 다시 한번 감상해 봐드리고요. 네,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더 지켜봐 주세요.